어릴 적 꿈과 현실의 괴리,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거예요. 핑크빛 환상에 젖어있던 어린 시절, 어른이 되면 모든 것이 완벽할 줄 알았죠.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때로는 잔혹하기까지 합니다. 화려한 무지개 너머엔 험난한 세상이, 백마탄 왕자님은 동화 속 주인공일 뿐이죠. 환상이 깨지는 순간은 아프지만 성장의 시작이기도 합니다. 씁쓸함 속에 숨겨진 진실을 깨닫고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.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죠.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좌절할 때도 있겠죠. 때로는 혼란스럽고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. 넘어져도 괜찮아요. 다시 일어설 힘을 기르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또 다른 꿈을 꿀 수 있을 거예요.